안녕 친구들, 잘 지내?
자, 오늘은 Canva 애플리케이션에 여러분의 목소리나 다른 어떤 것이든 음성 녹음을 추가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Canva에서 바로 할 수는 없고 먼저 녹음을 해야 합니다. 자, 안드로이드나 애플폰 등 원하는 기기에서 녹음 아이콘을 찾으세요. 제 안드로이드 폰에서는 바로 이겁니다. 녹음기. 그리고 이걸 다 녹음했다면 예를 들어 이건 프로세스라고 불립니다. 새로운 녹음을 하려면 여기를 클릭해서 평소처럼 말하고 녹음하면 됩니다. 그런 다음 Canva로 돌아가세요. 자, 사운드를 추가하고 싶은 프로젝트를 선택하세요. 일단 선택하면 아주 쉬워집니다. 자, 프로젝트가 저장될 때까지 잠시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동영상들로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채널 팔로우, 좋아요, 친구들과 함께 채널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항상 새로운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댓글을 꼭 남겨주시고 특히 알림벨을 활성화해주세요. 이 기회에 친구, 가족과 공유하시길 권합니다. 매우 유익하고 멋진 채널이니까요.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여기에서 간단히 슬라이드하여 업로드를 클릭하세요. 완료되면 여기로 가서 오디오로 이동하세요. 자, 여기 오디오에는 이미 녹음된 파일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 경우에는 70minutes white noise가 있네요. 새 파일을 업로드하려면 여기 파일 업로드를 클릭하세요. 완료되면 여기 기기, 즉 휴대폰을 클릭하세요. 그리고 여기로 가서 여러분이 지정한 녹음 파일의 이름을 클릭할 수 있습니다. 제 경우에는 프로세스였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해서 프로세스라고 입력하면 여기에 나타나고 이걸 클릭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업로드되면 삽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건 이미 업로드되어 있으니 이걸 삽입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삽입되었습니다. 수정하고, 추가하고, 시작 지점을 선택하는 등 원하는 모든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아주 간단하고 정말 효과적이죠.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채널 꼭 구독, 좋아요, 친구들과 공유도 부탁해요. 곧 다시 만나요. 안녕.